아침과 점심사이 말씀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QT브런치 시간입니다. 우리 입술의 고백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께 드려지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래요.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 예수님이 군중과 헤어져 집에 들어가 있을 때 제자들이 와서 밭의 독보리 비유를 자세히 설명해 주십시오 하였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대답하셨다. 좋은 씨를 뿌리는 농부는 나 그리스도이며 내 밭은 세상이다. 그리고 좋은 씨앗은 하늘나라에 속한 사람들이고 독보리는 악한 자에게 속한 사람들이다. 독보리를 뿌린 원수는 마귀이며 추수 때는 세상 끝날이고 추수꾼은 천사들이다. 그러므로 독보리를 뽑아 불에 태우듯 세상 끝날에도 그렇게 할 것이다. 내가 천사들을 보내겠다. 그들은 죄 짓게 하는 모든 사람과 악을 행하는 사람들을 내 나라에서 모두 추려내어 불구덩이에 던져 넣을 것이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거기서 통곡하며 이를 갈 것이다. 그때 의로운 사람들은 아버지의 나라에서 해같이 빛날 것이다. 귀 있는 사람은 잘 들어라. 하늘나라는 밭에 숨겨진 보물과 같다. 사람이 그것을 발견하면 다시 감추어 두고 기뻐하며 돌아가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산다. 또 하늘나라는 아름다운 진주를 구하는 장사꾼과 같다. 그가 아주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고 가서 가진 것을 모두 팔아 그 진주를 샀다.
아멘. 오늘 함께 생각해 볼 내용은 예수님은 독보리의 비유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마지막 때에 하나님은 악을 행하는 사람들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때 의인들은 해같이 빛날 것이고요. 하늘나라는 밭에 숨겨진 보물과 같고 값진 진주를 발견한 사람과 같습니다. 자신의 모든 소유를 팔아서 그 밭을 사 그 밭에 숨겨진 보물의 진가를 알고 값진 진주의 값어치를 아는 사람과 같은 것이지요. 이번 주 성경 읽기는 마태복음 십삼 장입니다. 묵상 중에 느낀 점을 유튜브 댓글이나 큐티 단톡방에 올려주세요. 주일 예배 참석하여 선물을 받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성경을 읽고 오는 친구들에게도 상품을 드립니다. 많이 읽고 오시기를 바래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